제가 여러분들에게 막 어떤 기가 막힌 노하우와 기가 막힌 돈 되는 일을 알려줘요, 안 알려줘요? 나도 몰라. 저는 여러분들이 엉뚱한 데 가서 시간 쏟고 사기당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근데 제가 만나는 대부분들이 그렇게 돌아 돌아서 만신창이가 돼서 오시는 분이 너무 많아요. 유튜브에서 이상한 거 본 것부터 시작한 거예요. 그러지 마세요. 수익을 낸다는 건 뭐예요? 내가 그 노력을 통해서 모래 속에서 진주를 발견하는 과정이 필요하다는 겁니다. 아셨죠?
박지선의 사명은 인생 2막을 시작하는 시니어분들에게 열정, 성실, 나눔을 바탕으로 인생의 새로운 기록을 할 수 있게 도와주는 것이고요.
나 김미정의 사명은 재무 컨설팅에 관심 있는 4050에게 열정, 협력, 성공을 바탕으로 월 500 수입이 될 수 있게 돕기 위해 존재합니다.
건강하고 유익한 생산성을 창출하는 4050 고객에게 믿음, 성장, 희망을 바탕으로 수명 연장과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해 존재합니다.
5년 뒤 31세 박규의 비전은 제조업 분야에서 존중, 배려, 책임을 활용하여 연봉 7천만 원 이상 직장인 플러스 사업가가 되는 게 저의 비전입니다.
58세 김영랑의 비전은 네트워크 분야에서 소통과 성장을 활용하여 1,000만 원 수입을 갖는다입니다.
8월 달까지 파트너를 3명 발굴하는 게 현재로서는 목표입니다.
계약 한 대와 사업자 10명 찾기, 소비자 70명 찾기입니다.
네. 네.
그룹 코칭이 저한테는 또 큰 도움이 됐습니다. 교수님하고 거의 멘토링 식으로 진행되는 수업이 또 흐트러진 제 마음을 또 다시 한번 다잡을 수 있는 계기가 됐고요.
5주 교육과정을 하면서 인터뷰를 할수록 저 비전이 좀 더 선명해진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요. 10분 경영 그 블로그 쓰기를 한 번도 빠뜨리지 않고 해야겠다를 목표로 삼고 정말 많이 들었어요. 하루 종일 이동할 때마다 듣고 반복하면서 그것이 내 거화가 되니까 저의 이렇게 가치가 좀 달라진다라는 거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.
어려운 상황을 어떤 마인드로 잘 극복을 했냐, 포기하지 말고 완주한다. 그리고 수료식은 <laughs> 반드시 참석한다. 또 수료식이 끝이자 또 새로운 시작이기 때문에 그 마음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고요.
계속하면 된다는 말씀이 참 가슴에 와 닿습니다. 어떤 때는 하기 싫었고 힘들었고 그럴 때도 있었지만 그래도 한다. 어려워도 포기하지 않는다. 그랬다가도 언제든지 다시 시작한다. 이런 마음으로 해냈던 것 같습니다.
첫날 수업 들으면서 용어도 낯설고 콩나물 시루가 물이 들어서 다 빠져나갔구나, 이렇게 큰일 났다, 되게 두려웠던 저였는데요. 그래도 이걸 한번 5주까지 해보자 해서 반복해보니까 할 수 있다, 꾸준히 간다라면 된다라는 마인드로 열심히 했습니다.
50%
20% 더 성장했고요.
저 2% 성장했다라고.
제가 50% 딱 성장했습니다.
80% 정도는
우선 저는 했다는 것 자체로도 이렇게 50%라고 생각을 하고,
그렇지.
저는 일단 50% 성장했다고 정리했습니다. 성장 요인으로는 사명과 비전을 세팅하는 것도 되게 좋았고요. 이 과정을 통해서 퇴사 이후에 좀 흐트러졌던 삶이 중요한 루틴을 갖게 됐다는 것이 되게 성장하는 데 중요한 요인이 됐습니다.
저는 30%라고 했는데요. 교수님이 항상 강의를 통해서 어려운 일은 어렵게 하는 거다. 근데 저는 그 어려운 일을 쉽게 하려고 했었던 것 같아요. 그 말을 받아들이고 용기를 내서 행동에 조금씩 옮기기 시작한 게 저의 성장 요인이라고 생각합니다.
재무 컨설팅에 관심 있는 4050님의 재무 컨설팅이 왜 필요한지 이걸로 해서 컨텐츠를 시작하려고 합니다.
앞으로 하고자 하는 콘텐츠는요, 주도적인 삶을 원하는 4050 주부들의 일상 속 고민을 해결해주는 멘토가 되고 싶습니다.
인생 2막을 시작하는 시니어 분들에게 동기를 부여를 주고 그분들이 조금은 멈칫멈칫할 때 내가 할 수 있게끔 이렇게 서포트를 해주는 그런 콘텐츠를 하고 싶습니다.
예, 저의 고객은 3040 남성들이고 그들이 뭘 필요로 하는지 고민하면서 이제 20가지 질문을 지금 작성 중에 있는데 그 질문지를 바탕으로 글을 쓰기 시작할 계획입니다.
체크리스트 명단 리스트를 3가지를 업데이트하는 거고요. 톡 11시까지 남기고 질문 3가지 9시까지 남기는 그거였는데 어려운 일을 어렵게 하는데 정말 어려워서요. 잘 못하는 게 그렇긴 하지만 어려운 일을 어렵게 제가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고객의 명단 100명을 작성하는 건데요. 네, 사업자 10명과 소비자 70명, 그리고 세라젬 계약 한 대를 하는 게 저희 목표고요.
파트너 3명 발굴하는 게 있고요. 그리고 사명 비전 쓰기를 계속하고 또 고객 명단을 정리하고 매일 실천 과제를 점검할 계획인데 3개월 후에 보면 막연히 뭔가를 바라는 마음에서 구체적인 실행 체크리스트를 가지고 일을 접근했기 때문에 과정도 꽉 차고 결과물도 있는 그런 저를 발견하고 아주 잘했다라고 칭찬하게 될 것 같습니다.
저는 이 안에서 나의 사명과 비전을 알게 되니까 나를 알아가고 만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러지 못한 사람들에게 본인을 경영할 수 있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추천하고 싶습니다.
1인 기업의 매력은 나를 찾아주는 것 같습니다. 꿈을 찾아주고 목표를 찾아주고 하면 된다. 포기만 하지 않으면 하면 된다는 것.
제가 그랬거든요. 갈팡질팡하면서 본인의 콘텐츠를 못 찾고 있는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.
방향성을 찾고 싶은 분들, 그리고 지금보다 새로운 변화와 성장을 추구하고 싶은 분들에게 이 1인기업 CEO 경영스쿨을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.
저는 좀 3개월 목표를 좀 중요하게 여기는 편입니다. 3개월 정도 집중을 하면 얻는 노하우가 있고 깨달음이 있고 교훈이 있어요. 그게 본인의 컨텐츠의 수준을 업그레이드 시켜요. 3개월 전 내가 이런 생각 가졌는데 3개월 뒤에 내가 이런 성과를 냈다. 거기에 집중하면 그 노하우로 제가 볼 때 한 3년은 사는 것 같아요. 단순하게 잡으세요. 그 여러 가지를 다 잘하려고 하니까 잠잘 시간이 있어요, 없어요? 다 잘하려고 하지 마시고 진짜 그 하나에 딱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.